새로운 쿠폰, 너의 목소리를 찾아봐. 외형 변경권인데 이번에 공짜로도 줬고 새로운 보이스인 하와 여고생짱 목소리가 핫하다 해서 기존 블레이드 음성과 차이점을 보도록 할까 합니다. 어떻게 보이스 이름이 하와와 여고생짱이냐? 그냥 전 쁘띠 블레이드라고 하겠습니다. 마스크에 가린 저의 커마는 이런 센 언니의 느낌이었습니다. 마돈 좀 있냐? 저는 커마가 기존 음성과 잘 맞다고 생각해서 좋았는데 이번 기회에 변화를 줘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음성들을 들어보죠. 이 커여운 목소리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목소리에 맞게 성형을 해주고 대충 제 취향대로 바꿔주겠습니다. 전 늙어가니 흰머리로 입혀주고 눈도 빨강색으로 만들면 뿌띠한 느낌이 나네요. 아니 말고 그럼 커마도 완성했으니 스킬 보이스를 비교해보도록 하죠. 참고로 커마는 공유받은 거라 2차 공유가
없어요.
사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스킬이 바로 엄청난 타격감과 족간지 블레이드라고 말할 수 있는 블레이드 댄스인데 어떤 보이스인지 정말 궁금하군요. 이 엄청난 기합을 어떻게 표현했을지 기대가 됩니다요. 자, 목소리를 공개해주세요. 올라리요? 이런 씨발 들때내 사운드가 없네요. 망했어. 이거 들으려고 변경권 쓴 건데 내 돈 아닌 쿠폰 물어줘 금강선. 어쩔 수 없이 제가 풀된 사운드를 넣어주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으아. 변신 완료.
내 애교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알아다 받아라. 알아다, 알아다 받아라.